안녕하세요, 토미입니다. 새해 첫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제 기사에만 해도 분명히 긴축하고 금리 인하 온다, 기대감에 부푼 월가, 이런 기사를 봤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에 연준에서 세 차례에 걸친 금리 인하를 시사하는 바가 있었기 때문에 미국 주식시장은 장밋빛 전망이 넘쳐나고 있다는 소식을 접했었는데, 어찌된 일인지 자고 일어나니 제가 투자하는 세 종목이 모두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주식을 하다 보면 늘상 있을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또는 미국 시장에 어떤 큰 사건이 있겠거니 하고 뉴욕 증시 조회를 해보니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보시는 대로 다 하락했더라고요. 오늘 오전자 기사를 보니 새해 첫 거래일 뉴욕 증시에서 주요 삼 대 주가 지수가 혼조세로 마감했다라는 내용을 접했습니다. 좌우지간 시가총액 일 위 종목인 애플이 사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고, 이 영향으로 나스닥 지수는 일 점 육 퍼센트 넘게 급락을 했습니다. 주식은 경제와 정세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비록 애플 주식이 하락을 했지만 애플이 포함되어 있는 나스닥 전체가 흔들렸음을 의미합니다. 애플의 주력 제품 아이폰이 수요가 둔화하고 있다면서 애플이 올해 약 십칠 퍼센트 손실을 볼 수 있다라는 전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현재 아이폰 십오 판매의 부진과 특히 중국에서의 부진은 올해 가을쯤에 새로 나올 아이폰 십육의 판매 부진도 예고하고 있다, 이런 전문가들의 의견이 있었는데 이런 것들이 반영이 돼서 애플이 하락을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나스닥 시장에 있는 마이크로소프트나 엔비디아, 인텔 이런 것들도 다 같이 동반 하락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새해 직전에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 수익률이 있었는데 현재 이십육 점 이이 퍼센트, 사 퍼센트 정도가 하락을 한 거고 적은 폭이 아닙니다.
오늘 미국 주식 소식은 여기까지 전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